아, 사상 초유의 매치가 펼쳐집니다. 빡빡이 오지가 referee를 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영웅 진개성은 이 불합리한 조건 받아들였습니다.
마박이. 1대2 아니야?
자, 진개성의 부상당한 하체를 하체 쪽 계속 노려보고 있는 시호. 하지만 시호만 신경 써서는 안 됩니다. 언제든 오지는 경기에 개입할 수 있죠. 자, submission 왼쪽 팔 노려보고요. 다시 드디어 하체. 하체 쪽은 절대 내주려고 하지 않은 진개성. 진개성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느리죠? 레프리 카운트가. 좀 더 빨리 해야 될지 뭐 하는 겁니까? 자, 이게 반칙하고 있어요. 빨리 해야죠. 이미 5초가 다 지났습니다. 아, 하체 쪽. 자, 왼쪽 무릎 큰 부상. 염려되는 상황입니다. 자, 오지와 시옥의 야유 한번 쏴주세요. 아, 지금 오지 referee 뭐 하는 거죠? 로프를 이용한 반칙 시호가 하고 있잖아요. 오지 referee 카운트!
지금 연속적으로 타격 그대로 100% 들어갔습니다. 아무리 절대 왕자 진개성이라도 이 정도 데미지가 축적이 된다면 경기 운영 어려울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왼쪽 무릎의 부상, 시호가 갖고 있는 기량, 그 가장 지금 이 경기의 문제점은 오지가 referee라는 겁니다. 반칙 카운트해야죠. 로프를 이용한 반칙입니다.
하면 되지 뭐.
더 빨리 해야죠. 로프의 다리가 고정된 상태에서 피할 수 없었습니다. 진개성
아, 이 아저씨 왜 이러나.
지금 챔피언 타이틀이 문제가 아니라 선수 생명 자체를 걱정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Referee 카운트 해야죠. 아니, 너무 빠르잖아요. 아, 오지 너무하네. 야유 한번 쏴주세요.
No, no, no.
원 플래시. 킥 연타 두 받고, 하지만 역시나 한쪽 무릎이 빠른 점은 진개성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카운터 공격 들어갔고요. 뒤에가 왔습니다.
진개성! 진개성! 개성!
개성 만점.
진개성! 진개성!
아, 오른쪽 다리 고정된 상태에서 dragon screw. 이거 심각한 부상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자, I don't care 피했고요. 자, 진개성.
아!
Three!
Three!
뭡니까? 이게 뭡니까? Three! Three! 오지 referee 이거 뭐 하는 거죠? 어이, 빡빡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referee 쫓아가는 진개성. 자, 하지만 시호에게 먼저 집중해야 됩니다. 아, 크리스틴을 방패로 삼는 오지. Final kick!
Your true Korean hardcore.
아!
이번 코리아 챔피언십 승리자는